솔하! 안녕하세요. 솔스튜됴 솔하입니다. 네, 오늘은 내 얼굴형에 가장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내 얼굴형에 가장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옷 입을 때도 잘 맞는 그리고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옷을 고를 때도 그리고 원하는 분위기를 낼 때도 수월하겠죠? 저는 일단 얼굴형이 동글동글한 편이라 둥근 얼굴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다른 얼굴형들도 찬찬히 살펴볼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얼굴형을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달걀형이라고 하죠. 계란형 얼굴, 긴 얼굴, 가로 세로가 비슷하거나 일정한 둥근 얼굴형, 사각 얼굴형, 각진 다이아몬드 얼굴형, 역삼각형, 딸기형으로 불리우는 하트형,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다음은 네크라인 종류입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일반적인 네크라인인 round neck, 신뢰감을 준다고 하는 V넥, U넥, square neck, 하이넥, 우아한 이미지를 낼 수 있는 bottleneck, off-shoulder neck, 터틀넥 정도로 크게 나눠봤습니다. 그렇다면 내 얼굴형에는 어떤 라인이 가장 잘 어울릴까요? 보실게요. 첫 번째는 가장 이상적인 얼굴형이라고 하는 달걀형이에요. 미인형 얼굴이라고도 하는데요. 비교적 어떤 네크라인도 쉽게 잘 소화할 수 있는 얼굴형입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을 꼽는다면 sweetheart neck, V넥, bottleneck, off-shoulder neck 이렇게 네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긴 얼굴형인데요. 긴 얼굴형은 좀 도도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가 있고 전문적인 느낌, 성숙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얼굴형이에요. 하지만 딱딱해 보이거나 자칫 좀 나이가 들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옆으로 퍼지는 둥근 라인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둥근 round neck을 입으시면 좀 더 어려 보이는 느낌, 부드러운 느낌을 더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입술넥도 좋아요. 또 더운 날씨에는 제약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카울넥이나 터틀넥으로 목을 가리거나 드레이프성을 이용한 원단도 잘 어울립니다. 이 네크라인들은 긴 얼굴을 좀 더 짧게 보이게 하는 네크라인이에요. 긴 얼굴형은 위아래로 집중되어 보이기 때문에 V넥이나 많이 파진 옷은 어울리지 않는 쪽에 속합니다. 다음은 둥근 얼굴형인데요. 제가 속해 있는 라인이기도 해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라인이기도 합니다. 볼살이 아직 있는 듯한 둥글둥글한 얼굴형에 속하고요. 동안상에 속하지만 성숙하거나 좀 더 전문적인 느낌을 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얼굴형이에요. 그래서 샤프한 이미지를 추가해주시면 좋습니다. square neck과 V넥, bottleneck과 off-shoulder neck이 이런 전문적이고 성숙한 느낌을 내기에 좋은 네크라인이에요.
일단 스퀘어 넥은 각이 져 있어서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정돈된 느낌을 주고요. 성숙한 분위기가 살아요. 또 이런 성숙한 느낌 때문에 어느 정도 화려한 패턴이 들어가도 너무 과해 보이지 않게 잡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설명드린 둥근형, 하트형, 타원형에도 잘 어울리고요. 둥글고 큰 얼굴형 보완에 효과적인 라인이에요. 시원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사각형이나 각진 얼굴형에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브이넥은 둥근형의 필수 아이템이라고도 볼 수 있는 네크라인인데요. 저도 그래서 참 많이 가지고 있어요. 여성미와 섹시한 느낌을 강조해주고요. 목선도 길어 보이게끔 해주고 시선을 아래로 분산시켜서 얼굴을 아래로 길어 보이게 해줍니다. 바토 넥은 어깨선이 일자로 나오는 라인으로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살려주는 네크라인이에요. 쇄골 라인이 보이면서 둥근 라인을 부드럽게 아래로 시선을 분산시켜서 세로 쉐입으로 시선이 갈 수 있게 해주는 넥라인인데요. 세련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네크라인으로 각진 얼굴형, 둥근 얼굴, 긴 얼굴, 역삼각형, 타원형 얼굴에도 모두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입니다. 하지만 어깨가 좁으신 분들께는 어깨선이 도드라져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 네크라인입니다. 다음은 오프숄더 넥이에요. 긴 얼굴, 타원형, 각진형, 역삼각형에 잘 어울리는 라인인데요. 어깨 쇄골을 드러내 여성미를 강조하고요. 목 라인 아래로 가장 노출이 많이 되면서 팔뚝을 어느 정도 가려줄 수도 있어서 드레스 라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라인입니다. 평상시에 입기에는 부담스러운 면도 있지만 특별한 날에 입으시면 시선이 어깨로 분산되기 때문에 크고 둥근 얼굴, 긴 얼굴에 도드라지는 부분을 잘 가릴 수 있는 라인입니다. 일반적인 round neck이랑만 비교를 해봐도 위에 설명드린 라인들이 좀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둥글둥글하고 이쪽 폭이 좀 더 좁은 round neck은 얼굴을 좀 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일을 하러 가거나 전문적인 느낌을 내야 한다 할 때는 머리를 풀거나 묶었을 때 어떤 경우에든 정수리 부분에 뽕을 무조건 띄우는 편이고요. 네크라인은 어느 정도 파인 네크라인을 입어서 위아래로 라인이나 쉐입을 길어 보이게끔 하도록 연출을 하는 편입니다. 둥그신 얼굴형 분들은 제 채널 필히 특히 구독해주세요. 어울리는 스타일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각진형이에요. 사각형 얼굴형이나 다이아몬드 얼굴형이 이쪽에 속합니다. 얼굴에 각이 뚜렷하게 보이시는 분들인데요. 특히 귀 밑 턱 쪽에 각이 지면서 얼굴형이 V라인이더라도 사각형으로 보일 수가 있는 얼굴형이에요. 이 얼굴형은 얼굴형을 좀 더 부드럽게 보일 수가 있는 round neck, U-neck, sweet heart neck이 좋습니다. 날카롭게 보일 수 있는 인상을 순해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네크라인이고요. 파임이 조금 다른 U라인의 옷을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좋습니다. 액세서리도 좀 더 이렇게 동글동글한 액세서리를 착용해주시면 부드러운 인상이나 이미지를 가져가시는데 좋습니다.
다음은 역삼각형, 하트형이라고도 하는데요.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얼굴형이라서 턱 쉐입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round neck, high neck, batoneck을 추천드려요. 강한 느낌의 각진 얼굴을 부드럽게 이어주고요. 하이넥 같은 경우에는 높이를 유념하셔서 입으시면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을 더하실 수 있어요. 오늘의 추가 영상! 목이 짧으신 분들은 네크라인이 아래로 파진 U-neck을 추천드려요. 하이넥이나 반하이넥처럼 목선을 가려버리게 되면 오히려 더욱 짧아 보일 수가 있으니까요. 아래로 드러나는 쉐입을 선택해주세요. 또 키가 작으신 분들은 브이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굴형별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을 오늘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크라인은 이 착장하는 옷에서 가장 얼굴형에 밀접하게 붙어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분위기나 이미지에 영향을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디자인을 보고 구매했는데 생각했던 이미지가 나오지 않거나 내게 잘 안 어울린다 라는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에 넥라인을 잘못 선택하신 경우가 꽤나 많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잘 어울리는 네크라인을 일찍 찾으시면 어울리는 디자인의 옷도 좀 더 쉽게 찾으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살랑살랑 봄바람이 막 불고 있는데 예쁘게 코디하시고 예쁜 곳에 나들이 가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